안녕하세요. 미쓰박이에요. 반갑습니다. 짜잔! 네, 오늘은 엽기 떡볶이 신메뉴 로제 떡볶이를 준비했고요. 요거랑 그리고 요거는 치즈만두, 튀김만두 같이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음료는 제로콜라입니다.
음, 네, 오늘 엽떡 로제 떡볶이 먹어봤는데요. 기대 이상이에요. 되게 잘 어울려요. 제가 느끼한 걸 잘 못 먹어서 로제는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그 엽기 떡볶이의 매운맛이랑 로제 소스랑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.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전 다음번에 더 맛있게 먹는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 안녕.